이거 뭐야? 주문도둑 발리라. 어? 그냥 돌아가네요. 이번에 선술집난투나 한번 해봅시다. 선술집난투 오늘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제목은 주문도둑 발리라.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coughs> 뭐야? 왜 도적인데 이것저것 다 들고 있네요? 음, 일단 다 돌려보겠습니다. 하수인은 없나? 아, 이게 진정한 운빨 주문 대전인가요? 운빨 주문 대전. 회전대기. 어, 이 하수인 뽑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하수인에 거는 거랑 하수인만 치는 거랑 신성한 불꽃, 대규모 무효화. 와, 마법 발사하는 거구나. 오케이, 한번 해보자. 재밌겠네. 어? 마법을 쓰면은 하수인이 생기네요? 아, 저렇게 뽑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볼.
아가리. 그럼 <clears throat> 전함 친구들은 하나도 없을 거고, 아, 뽑으면 이득이 없고, 음, 나는 몇 턴까지 가만히 있어야 되냐? 와, 독칼 부럽다. 어, 주문 썼으니까 한 바퀴 돌리나요? 오케이. <laughs> 딱댐으로 잡아야지.
고마워.
<laughs> 어떻게 저게 딱 나오냐? 치유의 손길 치고서 아주 좋아요.
한번 가볼까?
뭘 터뜨리면 되죠?
오, 상대 손에 카드가 여섯 장 이상 있으면 이 카드 간만이네요. 야생 카드 아닌가요? 야생 거가 여기 나오네. 육, 예, 사. 만약에 정리 못하면 명치 좀 아프시겠습니다. 이런 카드가 있었지. 이거 어?
어디 아파? 내가 만져줄게.
뭘까?
불을 붙이라고요.
아, 데모 쓰면은 모든 적하수인이니까 상관은 없겠군요. 생각해보니까. 저거 뭘까? <laughs> 아, 여러분도 아파요. 아! 꽝이다! 괜찮아. 하나는 걔 좋은 거 나왔고 하나는 꽝 걸렸으니까 반반 쌤쌤. 반반 쌤쌤샷.
사 코스트의 함정이죠. 육 코스트의 그 큰 친구 같은.
선택지가 정말 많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싫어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싫어하는 건데. 음... 밀수업자 일상. 음... 정말 똥카드. 이거 축융 걸고 명치 한 대 매콤하게 때려야겠다. 아직도 육 뎀이죠?
제 뒤로 오세요.
설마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이렇게 되는구만.
돌을 붙이라고요.
망할 거. 아씨, 나 십이 데미지를 기대한 건 너무 비양심적이었나? 오 코스로 이 뎀 줬다. 질문 받는다. 여기 이건 내 거야. 오, 좋아. 이건 내 거야. 좋아.
이건 어떨까?
폭발 사격. 어! 힐보 쟤도 뽑는 실력이 굉장히 허접한데요? 허접한데? 소멸. 근데 이, 이 전투의 함성은 저 친구에게 주고 싶지 않아. 자, 오너라! 드셔보세요. 이건 내 거야로 루코드를 하나 보고 빠따. 진위 물 예언자도 좋고요. 둠빠따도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빠따가 장기적으로 보면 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에 한번 뽑아봅시다.
선택지가 정말 많아.
무시무시한 카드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이거 그냥 불기. 오케이. 얘는 삼삼을 되게 좋아하는군요. 안드류. 삼삼만 뽑아. 이번에 신성한 불꽃으로 싹. 어? 이거 안 죽였어? 안 죽이는 거야? 그럼 여기다 이거 바른다. 속수. 밀수업자의 상자.
아, 오, 대박! 초대박.
머지않았다.
명치. 좋습니다. 신의 권능 촉수. 촉수. 이름. 신의 권능 촉수. 개 안 어울려. 신촉수. 신의 권능 촉수. <laughs>
선택지가 정말 많아.
네 미래에 재물이 보인다.
와, 신의 경로. 우와! 잠깐만, 방금 육 대무로 갔죠? 실력 봐라. 대단한 녀석이야.
빨리 선택해야 해.
모든 것이 멋지다오. 타타.
이런, 내 보석 깨졌잖아.
그리고 타. 아이.
머지않았.
내가 황천이랑 소멸이 있듯이 쟤도 있을 수 있어. 아, 그러면은 하수인 교환을 할 걸 그랬나? 아니야. 명치를, 어쨌든 이 게임 명치를 빨리 때려놔야 되는데 둔바닥각도 잘 안 나오고 생각보다. 거미떼.
잠든 자가 깨어나노라.
어! 이런 젠장. 스케리미교도. 모든 것이 멋지다고 각이긴 해요, 여러분들. 이번에 한번 괜찮거든요. 자, 이러면은 킬각 승리! 게임 이겼다. 게임 이겼어. 와우.
여길 봐. 머지않았.
한번 가볼.
딱코 딱잼. 재밌군요.
어, 이번 선술집 난투 나쁘지 않네. 저는 그냥 별거 없는 줄 알았는데 어 <clears throat> 생각보다 재밌어요. 카드도 얻었겠다. 한번 까보죠. 팩개봉. 아, 근데 일반 팩 뭐 나오겠냐 뭐. 어? 아니?
방금 연반 카드. 오, 전설 카드.
오! 흑기사! 나 흑기사 없는데. 어, 이번 시즌 흑기사 좋거든요? 어, 흑기사 좋구요. 감사합니다. 와, 레전드. 안 그래도 이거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번 시즌 흑기사 도발이 많아가지고. 와우. 완벽했다. 참 재밌는 게임이에요. 음. 지갑에 있는 블리자드 사원증을 꾸겨 넣으며. 역시 하스스톤은 갓게임이에요, 여러분들.